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영군입니다. 최근에 여러분 리버풀 관련 소식 들으셨나요? 바로 리버풀이 나비 케이타에게 재계약을 제의를 했다고 합니다. 아, 사실 개인적으로 나비 케이타에게 재계약을 제의했다라는 사실만으로도 좀 짜증이 나는데, 어? 더 짜증이 나는 일이 생겨버렸어요. 난 여기서 끝인 줄 알았는데, <laughs> 자, 과연 나비 케이타와 관련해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트위터에서 제가 캡처를 해왔는데요. 스포르트 빌트 소스고요. 어, 제가 알기로는 그 독일에서 유명한 어, 기자인 크리스티안 폴크가 또 보도를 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자, 대충 영어로 적혀 있지만 해석을 하면은 나비 케이타가 좀 더 보장된, 그러니까 더 많은 출장 기회를 원하고 그것을 보장해주지 않을 시 뭐 재계약을 할 의사가 없다, 뭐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케이타가 쉽게 말하면은 지금 리버풀이 케이타에게 재계약을 제의했습니다. 근데 케이타는 그 재계약을 거절한 상황이에요. 왜? 출전 기회가 적어서. 네, 지금 나비 케이타가 이천십팔 년부터 리버풀에 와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계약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딱 오 년 계약을 했던 거죠. 그래서 이번 시즌이 끝나면 이제 이천이십이 년이 되니까 일 년이 남기 때문에 리버풀 입장에서는 뭐 재계약을 제의를 한 거죠. 남기려고. 일 년 남는 선수니까 뭐 실력을 떠나서. 근데 일단은 케이타가 지금 거절을 한 상황입니다. 더 많은 출장 기회를 원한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참 골 때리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팬들은 뒷목 잡게 만드는 그런 얘기인데요. 왜 그런지 또 지금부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, 이것은 나비 케이타의 지난 리버풀 커리어 내에서의 부상 횟수입니다. 트랜스퍼 마르크트에서 제가 정보를 따왔는데요. 보시면 화려하죠? 일팔일구 시즌부터 한 이십 일을 빠졌습니다. 그리고 십팔 일, 어, 뭐 오십일 일 이렇게 빠졌고 총, 어, 한 열한 경기 정도를 부상으로 날렸네요. 그 이후에 일구이공 시즌에, 어, 사십오 일을 또 날렸습니다. 일곱 경기 날렸고 육 일 부상 세 경기 날렸고, 어, 야, 육 일 부상인데 세 경기 날린 거는 이것도 약간 근데 좀 이해가 안 되죠, 이 스케줄. 자, 그리고 일 그냥 그 감기 몸살 이런 것 때문에 이틀을 날렸고요. 그 다음에 뭐 이건 몸 부상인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십삼 일 날렸고 또 이상한 부상으로 육 일 날렸고, 이상한 부상으로 오 일 날렸고, 또 아파서 이 일 날렸습니다. 일구이공 시즌 참 화려하죠. 그래서 지금 계산해 보면은 한 십육, 십팔, 한 이십 경기를 날렸어요. 일구이공 시즌에. 그리고 지난 시즌 이공이일 시즌에 코로나 바이러스, 햄스트링, 그리고 저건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 일 날렸고, 난 무릎 부상으로 육십 일 날리면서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스물세 경기를 날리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대충 계산해봐도 한 오십 경기 넘게 지금 부상으로 날렸어요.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. 뭐 부상 복귀해서 바로 뛸 수 있는 게 아니니까 또 회복하는 시간이 있고, 또 그 사이에 그 네이션스컵도 있어서 기니 국가대표를 갔다 왔었고, 또 기본적으로 일단 리버풀의 주전 라인업이 워낙 탄탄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벤치에 머물렀던 시기가 있습니다. 또 그만큼 폼이 안 올라온 것도 있고요. 그래가지고 사실상 지금 케이타는 나가리가 된 상황이에요. 그러니까 팬들은 이미 지난 시즌부터 약간 기대를 많이 놨어요. 그래서 사실 이번 여름에 좀 팔려야 되는 자원이다. 왜냐면 리버풀이 돈이 없다. 그래서 영입 못한다 징징대니까, 아 그럼 저런 놈이라도 팔아라 해서 좀 약간 오리기와 함께 방출 대상에 올라와 있던, 팬들의 방출 대상에 올라와 있던 선수인데 어쨌든 리버풀 안 팔았어요. 사실 이런 선수를 원할 팀이 있을까도 싶지만 어쨌든 안 팔았어요. 그래서 리버풀 팬들은 아 그래, 안 팔았으면 뭐 믿고 어쨌든 남으니까 믿고 가자 해서 그래도 나름 케이타가 이번 시즌 스타트 꽤 괜찮았죠. 근데 <laughs> 주중에 있던 노리치 원정에서 전반에 약간 땅을 차면서 예, 부상이 또 걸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마 이번 경기 브렌트포드전 결장을 할 예정인데, 와, 그런 상황에서 지금 출전 시간이 부족하다? 지금 부상으로만 한 시즌 넘게 날려먹은 거거든요. 지금 일팔일구, 일구이공, 이공이일 세 시즌 동안, 세 시즌 동안 한 시즌을 그냥 통으로 날렸어요. 부상으로. 잔부상 등등 해서. 아니, 그런 상황에서 지금 출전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말하는 게 말이나 되느냐. 이게 말이 되는 소리냐. 일단 나올 수나 있어야 지금 출전 시간을 주든 말든 하는데 이게 뭔 얼토당토하는 소리냐 라고 팬들이 또 얘기를 하는 거죠. 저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자, 이게 두 번째인데요. 이게 이제 뭐 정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좀 나와 있는 그런 리버풀의 현재의 주급 체계입니다. 보시면 뭐 반다이크가 제일 고주급자고요. 티아고, 뭐 살라, 뭐 아놀드, 피르미누, 파비뉴, 어, 알리송, 핸더슨, 밀너 막 이렇게 있는데, 자, 보시면은 나비 케이타도 있습니다. 지금 십이만 파운드를 받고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그 밑에 사디오 마네 있죠. 근데 아마 이거는 좀 마네는 더 받을 거예요. 마팁도 아마 재계약을 해서 더 받지 않을까 싶은데, 아무튼 지금 십이만 파운드면 팀 내에서는 꽤 고주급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제 그 위에 반다이크, 티아고, 살라, 아놀드, 피르미누, 파비뉴, 알리송, 핸더슨, 뭐 밀너 이렇게 있습니다만, 많은 선수들이 있습니다만 애초에 비교 자체가 안 되죠. <laughs> 십이만 파운드를 받는데 한 시즌을 통으로 날렸고 부상으로 나머지 두 시즌도 사실 그렇게 만족스러운 경기는 아니었다. 물론 뜨문뜨문 잘하던 시기는 있었어요. 일팔일구 시즌 챔피언스리그 바르셀로나전에서 라키티치에게 태클을 받고 부상당하기 전까지는 폼이 꽤 괜찮았고요. 일구이공 시즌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리그가 중단되고 난 뒤에 다시 리그가 재개되었을 때 나비 케이타의 폼이 또 괜찮았었죠. 그렇게 좋았던 때가 있긴 있었습니다만 길지 않았다. 근데 그런 선수가 지금 십여만 파운드를 받고 있다. 게다가 나비 케이타의 이적료 제가 한 오천만 유로, 오천이백만 유로 이렇게 됐던 것 같아요. 아, 저기 체임벌린도 조금 <laughs> 십이만 파운드 받는데 얘네는 좀 무시하도록 하고요. 아무튼 나비 케이타가 그만큼 지금 주급 대비 활약도가 너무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. 물론 잘하는 시기는 있죠. 근데 그렇게 치면 프레드도 잘하는 시기는 있었어요, 맨유에서. 뭐 린가드도 마찬가지고 뭐 다들 잠깐 잘하던 시기는 있어요. 근데 아, 이거는 양심이 없는 거죠. 그래서 그동안의 나비 케이타의 커리어를 좀 봤습니다. 이게 지금 경기 순으로 나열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는데, 원래 이제 저기 맨 밑에 나와 있는 이스트레스 풋볼 클럽에서 시작을 했고, 그 다음에 짤츠부르크로 갔다가 라이프치히로 이적을 했고, 라이프치히에서 리버풀로 이적을 했었죠. 보시면 리버풀에서 제일 많은 경기를 소화했어요. 팔십이 경기. 근데 짤츠부르크, 라이프치히랑 비교했을 때 맨 오른쪽에 나와 있는 출전 시간은 천 이백 분 이상 차이가 납니다. 라이프치히 시절에 비해서 천이백 분 덜 뛰었고 짤츠부르크 시절과 비교하면 지금 천칠백 분을 덜 뛰었어요. 경기 수는 더 많은데 물론 이제 선발과 교체에 좀 차이겠죠. 공격 포인트도 보면은 나비 케이타 지금 네 시즌째인데 팔 골 사 도움입니다. 짤츠부르크 이십 골 십일 도움, 라이프치히 십칠 골 십오 도움. 물론 이제 전술차, 리그 수준차 고려해야 되겠지만 이게 맞냐는 거죠. 지금 한 시즌 통으로 날려먹고 나머지 두 시즌 그리고 이제 한 시즌 동안 팔 골 사 도움밖에 기록하지 못한 미드필더에게 우리가 무엇을 얻고자 얘한테 더 기회를 줘야 되느냐는 거죠. 물론 지금 리버풀의 스쿼드에 있어서 바이날둠의 대체자를 찾는 것은 하나의 또 숙제가 되었습니다. 하지만 그게 케이타일 수는 없다라는 거죠. 바이날둠의 가장 큰 강점이 뭐였습니까? 다치지 않는 철강왕 아니었습니까? 지난 시즌도 리버풀이 부상으로 개고생을 할 때 바이날둠만은 건재했잖아요. 로버슨과 함께. 근데 반대로 나비 케이타의 가장 큰 단점이 잦은 부상이에요. 완전 상반되어 있는데 어떻게 대체를 합니까? 대체할 수 없습니다. 케이타는 바이날둠을. 차라리 뭐 마팁처럼 부상이 좀 잦더라도 나와서 또 리그 탑급 활약을 해주면 또 몰라. 그것도 아니에요. 나비 케이타 지난 노리치전 리그컵 경기 그때 좀 못했어요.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좀 준수하게 봤는데 팬들의 평은 그렇게 막 좋지 않더라고요. 저는 그때 이제 체임벌린을 더 안 좋게 봤는데 아무튼 그때 안 좋았고 또 최근에 에이씨 밀란전에서도 주전으로 선발로 나왔었죠. 그때도 사실 그렇게 평이 좋진 않았어요. 그래서 와, 이건 뭔 배짱인가 싶은 거죠. 그래서 사실 리버풀이 케이타에게 재계약을 제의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짜증이 난다. 하지만 케이타가 거절한 것, 그리고 거절의 이유가 더 짜증이 난다. 하지만 이것은 오히려 좋아. 이번 시즌이 끝나면 케이타는 리버풀이 우선적으로 방출을 하려 할 것이다. 이딴 애를 에프에이로 보낸다? 이거는 와우, 조금 화가 많이 날 것 같아요. 그래서 얘를 좀 이적료를 땡겨서 차라리 미드필더를 영입하는 게 훨 낫지. 하, 안 됩니다. 에프에이로 보내선 안 돼요. 재계약도 불호인데 에프에이로 보낸다? 지금 에프에스지 이미 민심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아, 사실 더 날아갈 데도 없긴 한데 그냥 굳히기예요. 우리는 무능합니다를 좀 굳히기 하는 거예요. 뭐 사실 무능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. 아무튼 케이타는 팔 번이에요. 리버풀에. 팔 번이 이딴 경기력을 보여주고 이딴 커리어를 쌓아가면서 이딴 태도를 보인다는 것은 그 전임 팔 번에게 크나큰 먹칠을 하는 겁니다. 만약 케이타가 이렇게 해서 좀 팀을 떠나게 된다면 사실상 리-, 위르겐 클롭의 리버풀 커리어 역사상 가장 최악의 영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사실 지금도 이미 최악의 영입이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만 방점을 찍는, 또 특히 한국 팬들에게는 입단할 때부터 이미 이미지를 많이 깎고 들어왔기 때문에 하, 참 제가 한때 케이타를 참 좋아했습니다. 거의 케이타 맘이었어요. 근데 이, 이런, 이런, 이런 <laughs> 경기력을 보여준다. 아, 호적에서 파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무튼 모쪼록 이런 계약 문제가, 어, 잘 해결이 되길 바랍니다. 핸더슨과는 좀 반대 방향으로 해결이 되길 <laughs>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상 영군이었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뭔가 얘기가 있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